안녕하세요. 찌블리티비의 찌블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밤이에요. 밤이에요. 아이고. 오늘은 발줄넘기! 밤에 발줄넘기를 해야지. 여기에 야광이 잘 보이거든요. 그래서 발줄넘기를 밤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못하더라도, 좀 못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이고, 재밌다! 아이고, <laughs> 발목이 걸렸어요. 자, 다시 한번. 아이고, 어디 갔어? 아! <laughs> 도망가네요. 어, 넘어질 뻔했어요. 이요. 자, 자꾸 발을 쳐요, 얘가. 자꾸 옆으로 가죠. 브이알 때만 자꾸 멈추네요. 어, 겨울이라서 춥습니다. 자. <laughs> 근데 발줄넘기가 핑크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었는데 핑크색은 저한테 하고 파란색은 친척 오빠한테 줬습니다. 아! 아! 아파요! 자,
찌블리님 뒤로 조금만 더 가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아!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<laughs> 처음에 뭔가 이상하더니 이제 더 이상해졌네. 이제 이상해졌어요, 점점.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? 처음에 잘하더니. 아! 왜?
네.
자, 사람들이 지나가, 지나가셨으니까 살짝 멈춰놨습니다. 자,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. 너무 살살 돌렸나? 조금 세게. <laughs> 왜 자꾸 발에 걸리는 거지? 영상에는, 영상에는 잘 됐었는데. 어떤 사람이요. <laughs> 왜 이렇게 못하죠? 응, 이게 거꾸로 됐나요? 거꾸로 됐나요? 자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너무 못했어요, 오늘. 아니, 오늘, 지금. 왜 이렇게 못하죠? 왜 이렇게 못한 거야? 아이고. 자, 그러면, 음, 이제 연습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, 오늘은 너무 못하네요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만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안녕! 구독, 좋아요 꼭꼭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조회수도 많이 돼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줄게요. 안녕! 진짜 안녕! 아쉽지만 안녕!